이십이 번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이에요. 해가 특수하다고 하는 게 해가 엄청 많거나 해가 없거나 이렇게 두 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이제 적당히 풀었어요. 그랬을 때 어떻을 때 계수와 상수항이 똑같으면은 해가 무수히 많아져요. 그런데 계수는 일치한데 상수항이 달라요. 그러면은 해가 없어요. 그래서 두 방정식이 일치하면은 해가 무수히 많고 상수항만 다르면은 해가 없게 나와요. 자, 문제 풀어보면은 자, 얘 똑같이 만들어줘야 되죠. 니은에다가 이를 곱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 곱하고 이 곱하고 이 곱하니까 얘는 팔이 되죠. 자, 봐봐요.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팔. 그리고 여기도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가 팔이에요. 어때요? 얘랑 얘랑 똑같죠? 똑같아요. 이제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고 삼, 어떤 수를 다 집어넣어도 똑같아요. 왜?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다. 음, 얘도 한번 풀어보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와이는 사, 그리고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팔이죠. 그럼 똑같이 만들어 주려면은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 곱해주면은 사 엑스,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이 와이, 얘는 마이너스 팔. 그러면은 얘랑 어 어때요? 똑같죠? 얘는 해는 무수히 많다. 자, 얘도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다가 또 이를 다 곱해주면 돼요. 이를 곱해주면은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팔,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팔. 자, 얘랑은 똑같은데 얘가 달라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해가 없다 그랬어요.
그리고 다음 연립방정식에서 해가 무수히 많을 때래요. 해가 무수히 많다라는 거는 얘랑 얘랑이 어떻다라 그랬어요? 똑같을 때라 그랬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똑같이 음, 여기 계수만 본 거예요. 계수만. 이렇게 이, 사, 육이죠. 그리고 여기 일, A, 삼. 그래서 얘가 다 같다라 그랬어요. 그러면 똑같아지려면은 얘가 몇이 돼야 될까요? A가 이분의 일, 삼분의 육. 그러면 A는 이가 되죠. 아니면 이렇게 풀어줘도 돼요. 이제 여기다 삼 곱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육, y는 삼 에이, 삼 에이 마이너스 육, y는 구죠. 그 얘 똑같으니까 얘가 어때요? 삼 에이랑 구랑 같죠. 그래서 삼 해주면은 a는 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분수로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되고 뭐 편한 대로 풀어주면 돼요. 자, 얘 같은 경우에도 얘랑 얘랑은 다르다 그랬죠. 그러면은 자, 아까랑 같이 이 계수만 확인해 줄게요. 이 삼, 여기 십이. 그러면 얘랑 얘랑만 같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푼 거는 여기다가 사를 곱해줄게요. 그러면 사, 사, 십육, x 플러스 팔, y는 이십, 여기는 십육, x 플러스 에이와이는 팔. 자, 얘랑 얘랑은 달라야 되는데 어차피 얘네만 똑같으면 돼요. 그러면은 a는 팔이 되겠죠.